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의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에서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함께 읽겠습니다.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옮겨진 후에 이스라엘과 또 블레셋 사이에는 한동안 평화가 유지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사무엘은 백성의 지도자로서 묵묵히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가고 있었으며 이스라엘은 안정된 한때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이 안정 속에서 이스라엘은 여전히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들의 위협을 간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아직 참된 의미의 평화가 찾아왔다고는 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을 미스바로 모이게 하여서 전심으로 여호와를 섬기도록 우상을 제거하게 했으며 또한 금식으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자기들의 범죄를 회개하도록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찾도록 인도했습니다. 여기에서 사무엘은 선지자 겸 또 마지막 사사로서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한편으로 사무엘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중재자로서 백성의 간구를 여호와 하나님께 전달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백성들에게 전달합니다. 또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중재자로서의 이러한 사무엘의 모습은 예언자적이기도 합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사무엘은 블레셋의 침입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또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는 사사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사사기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셨죠. 사사기에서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회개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스라엘에게 구원이 주어지고 또 이 과정에서 사무엘이 그 중심 역할을 담당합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서 처음 공적인 활동을 시작하는 장면입니다. 법궤가 돌아온 사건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권능을 알고 하나님께 돌아오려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사무엘이 일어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다른 신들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함께 다른 신들, 우상 숭배를 겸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신앙의 모습은 당시 고대 근동 풍습에서는 당연한 것이지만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겨야 하는 이스라엘에게는 용납될 수 없는 행위였죠. 우상은 두 종류로 구분되었습니다. 첫째는 이방 신들이라고 되어 있고 또 다음에 바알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역마다 존재하는 여러 바알 신들을 가리킵니다. 또 둘째는 아스타롯인데 아스타롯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이슈타르에 해당합니다. 가나안에서 바알의 누이이자 배우자인 그 신으로 숭배되었습니다.
아스타롯은 전쟁과 사랑 그리고 다산을 상징하는 여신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영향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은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 얻을 유일한 방법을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으로 제시했습니다. 육 장에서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손을 두려워하고 있는데 반해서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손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라고 사무엘이 선포합니다. 일 차 회개운동이 끝나고 사무엘은 모든 백성을 미스바로 소집하여서 민족의 회개 의식을 거행합니다. 미스바는 사사시대 때부터 민족의 집회가 개최되었던 장소입니다. 사사기 이십 장에서 베냐민 지파에 대항해 다른 모든 지파들이 출정할 때 여호와 앞에 모였던 곳이 바로 이 미스바였죠. 사무엘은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중재자로서 사무엘의 역할은 그가 모세의 사역을 일부 물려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십오 장에서 모세와 사무엘을 함께 중재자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라고 예레미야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후계자로서 사무엘은 하나님 말씀의 대언자이고 또 왕에 관한 법을 제정하고 또 이스라엘의 왕정을 도입하여서 새로운 사회 질서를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에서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라고 그 미스바 집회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을 길어서 여호와 앞에 부었습니다. 자신의 마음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며 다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돌이키지 않겠다는, 떠나지 않겠다는 서약의 의식입니다. 또 그들은 그날에 금식하고 죄를 자백하며 회개했습니다. 여기에서 금식은 슬픔과 회개의 표시로 행해집니다. 죄 고백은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행해야 하는 필수적인 조건이죠. 이렇게 금식하면서 이렇게 회개하는 것, 전심으로 주님 앞으로 돌이키겠다는 결단입니다. 지난 청소년부 수련회를 앞두고 또 유월, 유월에 있을 청년부 수련회를 앞두고 우리 함께 릴레이 금식 기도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 전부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합니다. 우리의 지난날의 허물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부어주실 은혜를 누리며 새로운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의미와 이런 고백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청년부 릴레이 금식 기도 가운데에도 꼭 함께 동참하며 또 사무엘의 미스바 금식 기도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차고 넘치도록 은혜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대규모 집회는 블레셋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또 블레셋의 방백들이 이스라엘과 대적하기 위해서 모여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지배당하고 연이어서 패배했던 그 경험으로 인해서 블레셋이 온다는 말을 듣자 또다시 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기도하고 금식을 선언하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것보다 더 큰 두려움이 자리 잡았던 것입니다. 두려움에 빠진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무엘에게 쉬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바랄 뿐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젖먹는 어린 양을 온전히 번제로 드리고 또 이스라엘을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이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사무엘의 기도에 응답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큰 우레소리로 블레셋을 공격하셨습니다. 블레셋은 혼란 가운데 빠졌고 또 싸우기도 전에 이미 이스라엘 앞에서 패배해버렸습니다. 미스바에서 나아가 도망하는 블레셋을 추격하여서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이 진을 쳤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단순히 이용하려 할 때는 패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자 블레셋에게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승리를 기념하여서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고 부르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리고 또 승리를 찬양했습니다. 엘리 시대의 에벤에셀은 패배의 상징이었지만 사무엘에 의해서 승리의 상징으로 바뀌었습니다. 블레셋을 심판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손은 이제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잃어버렸던 땅을 회복시키시고 또 그 땅에 평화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마지막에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사무엘의 생애와 그 사역을 요약합니다. 그는 에브라임 지역의 베델과 길갈과 베냐민 지역의 미스바를 순회하면서 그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재판했습니다. 이후 사무엘은 평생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사사는 주로 재판과 상담을 통해 백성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이스라엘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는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또한 외적의 침입이 있을 때 사사 자신이 사령관 역할을 하거나 또 군사 자문관 역할을 하면서 전쟁을 이끌었죠.
사무엘이 순회하면서 다스린 장소들은 가나안 땅 중부에 속하는 성읍들로 그의 직접적인 통치 영역이 그다지 넓지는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사무엘의 시대 모든 이스라엘이 사무엘을 그들의 지도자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또 그 후에도 미스바로 그들을 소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 시대와는 달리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로서 선지자로서 활동한 시기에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도우셔서 대적이 굴복하고 잃었던 것이 회복되고 평화를 누렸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영적인 지도자 사무엘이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이끌어서 회개하고 하나님만 섬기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 시대의 이스라엘의 신앙과 삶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 주 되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회복시키시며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에벤에셀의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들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 다른 우리들의 주인 삼았던 것들 모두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에벤에셀의 도우심으로 우리 가운데 주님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가지고 나오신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어떤 어려움도 깊은 절망도 수많은 괴로움과 슬픔도 주로 인하여 모두 지워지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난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난 노래하리라. 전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